안녕하세요.
빨리 작게 해야 되겠다, 이거.
오늘 집에 엄마가 와 계셔서 조금 정신이 없을 예정입니다. <laughs> 엄마 같이 안 할래?
안 해.
음. 여러분 오늘 백 개 하는 날이에요. Yes! 오십칠 분.
아, 아직 안 시작 안 한 거야?
오늘 운동 쉬신다고요? 왜요? 아, 오늘 어, 여러분 못 보시던 티셔츠죠? 오늘 써니가 써니가 티셔츠를 사주셨습니다!
감사합니다! 아, 시작한 거야?
어, 방송을 시작했지.
아.
뭔 줄 알았어?
아니, 난 그냥 연습하는 줄 알았어.
연습하는 줄 알았어.
뭘 연습을 해? <laughs> 지금까지 먹었다고요? 세상에나. 그러면 내일 몇 시에 드셔야 되지? <laughs> 아, 오늘 카운팅은 엄마가 도와주시기로 했어요. 아, 지금 칠백이십 분이 계신데 <laughs> 역시나 최소 인원을 기록하고 있고요. <laughs> 아니 여러분, 첫날에 비해서 다섯 배가 없어졌어요. 여러분, 이것은 좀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아니, 주말이라 어쩔 수 없죠. 근데 저도 술을 하나도 못 먹는데 괜히 술이 너무 마시고 싶어요. 근데 여러분, 여러분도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피부가 엄청 좋아졌어요. 이게 우리가 십 분이라도 운동을 하고 땀을 흘리니까 피부가 더 좋아지나 봐요. 안녕하세요. 출석하셨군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확실히 간헐적 단식이라 그 네 시간 동안 전투적으로 먹기 때문에 살은 좀 더디게 빠지지만 조금 저는 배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. 저는 이거 운동할 때 배에 되게 힘이 잘 가나 봐요. 응. 그래서 배가 좀 줄고 피부가 너무 좋아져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저만 땀나요? 왜 땀나지? 저는 이 킬로그램 조금 넘게 빠졌어요. 음. 육 일째 달리세요? Yes. 아, 네. 방송을 일찍 키는데 수다 좀 떨고 하려고. 아, 네 시간 전투적으로 먹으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거든요. 근데 사람이 웃긴 게 일단 밥을 먼저 먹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밥을 못 먹겠어요. 네, 좀 군것질로 대체를 해야 되는데 또 군것질을 하려고 하면 좀 양심에 찔리는 거 뭔지 아시죠? 네.
몰라요.
아, 오늘 참여하시나요? 좋았습니다.
써니가 왠지 모르겠는데 옷을 사줘가지고 조금 불안하긴 해요. 네, 왜 사줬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클레어님 안녕하세요. 아, 아홉 시인가요? 오케이, 오늘 백 개 가겠습니다. 백 개 준비된 사람 소리 질러!
와!
<laughs> 엄마 안 할 거잖아.
어.
<laughs> 근데 왜 소리 질러? <laughs>
카운트 시작.
여러분, 제가 원래 오십 개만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육 일차가 되니 백 개가 되었거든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이제 각자 개인의 이제 근육 상태와 컨디션에 따라서 백 개 꼭 안 하셔도 되니까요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저는 윤학계라서 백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
자, 시.
아, 잠깐만 있어. 어우, 좀. 어, 사람이 여유를 좀 가지고.
<laughs>
백 개 시작하겠습니다. 오케이, let's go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
여러분, 십 퍼센트 했습니다.
둘,
<laughs> 힘이 더 빠지는 멘트였네. 반성해야지.
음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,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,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, 알 수 없지만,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버피하고 있네.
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.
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.
하나,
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.
둘,
아유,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.
셋,
와.
넷,
아우, 점심 너무 많이 먹었나 봐.
다섯,
배가 너무 무겁다.
여섯, 어,
근데 맛있었어, 그지? 여러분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?
일곱,
저는 찜닭 먹었습니다. 오.
여덟,
<laughs> 여러분 그거 아세요?
아홉,
저 네이버 팬카페 생겼습니다. <laughs>
마흔.
아우, 마흔 개라고?
어,
오십 개 아니야?
하, 하나, 아니, 어, 둘,
제대로 세고 있는 거 맞나? 저 죄송한데 카운팅이 좀 재미없어서 그런데 좀 재밌게 세주실 수 있나요?
셋, 아니,
<laughs>
넷, 오,
매트가 왜 이렇게 돌아가지?
육, 어,
무거워서 그런가? <laughs>
칠,
설마 재밌게 세달라고 하니까 그렇게 바꾼 거예요?
어, <laughs> 팔,
<laughs> 혹시 독일어로 숫자 가능한가요?
구,
독문과 나오셨는데. <laughs>
오십,
와, 반했다!
원, 투,
내가 엄마 닮아서 좀 재미가 없나 봐.
어, 쓰리,
아우 씨.
포,
아, 오늘따라 힘드네. 토요일이라 그런가?
어, five,
Saturday.
six, seven,
엄마 좀 천천히 해서 엄마 때문에 빨라지는 것 같아.
어, 그래?
어.
Eight, Nine, 육십.
육십!
하나,
여러분 다 하고 계세요?
둘, 셋,
한 분이라도 같이 하고 있겠지?
음, 넷,
엄마도 같이 안 해주는데. <laughs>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아우 씨. <laughs> 미치겠네.
아홉,
아홉 두 번 센 거 아니야?
칠십, 칠십.
매트 정리 시간. 아씨 여러분 쉬면 더 힘들어요.
자, 시작. 어, 옳지. 칠십 하나,
삼십 분만 더 하자 주연아.
칠십둘,
삼십 번 더 씹는 건 쉬운데 이것더라고.
칠십셋, 칠십넷,
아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. 긴팔 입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아 반팔 입을걸.
칠십다섯,
미치겠네. 아 너무 더워.
칠십여섯,
아니 근데 땀 안 난다고 하시는 분은 왜 안 나시는 거지?
칠십일곱, 칠십여덟,
우리 백 개 할 수 있어요 여러분.
칠십아홉,
몸매 좋은 으뜸 언니도 하는데 몸매 안 좋은 우리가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?
팔십, 하나,
스무 개 남았다. 주연아 스무 개 남았다.
둘,
야 스무 개 남았어. 야 천 명이 보고 있는데 안 할 거냐.
셋, 넷, 다섯,
부스터!
여섯, 일곱,
불타오르네 파이어!
여덟, 아홉,
열 번! 아니다 열한 번!
구십,
열 번!
구십하나,
야 몸무게도 백 킬로그램 찍었었는데 운동 백 개 해야지. 아, 아, 진짜 더럽게 힘들어.
구십둘, 셋, 어?
엄마, 어렸을 때부터 나 이런 거 시켜줬으면
구십네,
내가 백 개까지는 안 했지 않았을까.
구십다섯,
다섯 개! 여러분 다섯 개 남았어요!
구십여섯,
잠깐만, 채팅창 속도 왜 이렇게 빠른데?
구십일곱,
일곱 맞아?
어, 구십여덟,
아, 세 번, 세 번. 와.
구십, 아홉, 마지막, 마지막, one hundred.
아우.
<laughs> 맞네, one hundred. 한, 한, hundred, one hundred.
Hundred.
어, 천삼백 분이나 들어와 계셨네요. 박수 주세요, 서로에게. 천백 분 중에서 몇 분이 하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 맨날 챙겨봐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내 인생의 레전드. <laughs> 어, 근데 그것도 의지 아니에요, 여러분? 한다는 것도 의지가 될 수도 있는데 안 하는 것도 대단한 의지예요, 내가 봤을 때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숨이 너무 거칠죠. 죄송합니다.
뭘 세상에.
아, 이걸 왜 백 개를 올린 거야 하셨는데 제가 첫날에 오십 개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할만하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그거 있잖아요, 여러분. 저는 근육돼지라고 항상 얘기하잖아요. <laughs> 자존심 때문에, 얄팍한 자존심 때문에 열 개씩 올리겠다. 지금부터 하신다고요? 세상에. <laughs> 버피 기계. <laughs> 아이고, 이게 무슨 하팅님 감사합니다. 아, 강지은님 다 하셨어요? 허벅지가 불타요. 불타니까 불막창 먹고 싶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불타오를 때 파이어를 불러보세요.
파이어.
<laughs> 이런 춤 아니야? 맞지?
어,
아이고, 송미양님 감사합니다. 저 이미 다 했는데, 승민님. 아, 저랑 같이 하셨어요? Yes. 아, 제가 이번 다이어트 때 여기 턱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. 그죠, 엄마?
어. 얼굴 갸름해졌어, 많이.
아, 몸무게 많이 안 빠져도 조금 배가 많이 들어가는 게 느껴져서 <laughs> 그죠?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힘들어요. 그래서 와, 십 분만 투자해도 이렇게 땀이 날 수 있구나. <laughs> 이걸 느끼면서 아, 그럼 나는 평소에 십 분도 안 하고 뭐 했었던 거지? 이 생각이 조금 들고.
아, 이 옷이요? <laughs> 이 옷이 커진 것 같다고 하시는데 이거 새 옷이에요. <laughs> 이거 오늘 써니가 사준 건데. <laughs> 여러분의 무조건적인 칭찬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아, 아라아라님 감사합니다. 최숙님 감사합니다. 아, 뭐라도 쳐야겠다.
뭐라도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다 같이 운동. 아휴, 아휴, 민에스님 덕분에 항상 웃어요. 감사합니다. 아휴, 여러분들이 웃음 장벽이 생각보다 다들 낮아주셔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웃음도 드리고 사랑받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앞으로도 웃음 장벽 많이 낮춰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힘들다. 여러분 이제 우리 땀 흘렸으니까 우리는 불토에 술 안 먹고 운동한 멋진 사람들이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이 멋진 기운 그대로 샤워하고 싹 아는 형님 보면서 잠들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갑자기 왜 이거 질러?
아, 죄송해요. <laughs> 네, 내일은 마지막 날이니까 백십 개 yes!
뭘 죄송해 죄송하게.
여러분 이것 봐요. 땀 많이 났죠? 조명이 안 보여서. <laughs> 여러분 저는 이제 샤워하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또 천 분 가까이 많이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서 몇 분이나 저와 함께 운동해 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신나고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카운트 세주신 강경희 여사님 감사드립니다.
그래.
<laughs> 네, 그리고 여러분 네이버에 일주어터 카페가 생겼습니다. 소리 질러! 저 소리 좀 질러주세요.
네.
<laughs> 네, 아무것도 아닌 저를 위해서 이렇게 카페 만들어주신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여러분 심심하신 분들 한번 가서 구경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예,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내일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날은 삼천 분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. 과연. <laughs> 네, 여러분 건강하고 재밌는 주말 보내시고요. 내일 봐요. 피슈! 소라게 안 하면 또 서운하겠지? 그러면 내일이 마지막 날이니까 좀 기쁜 소라게 해볼까? <laughs> 기쁜 소라게. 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